오늘 잠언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삶의 구체적인 기술들 다섯 번째. 어, 계속 제목을 제가 다른 제목을 이제 못 잡고 있습니다. 삶의 구체적인 기술들 어떤 것들이 있는가? 첫 번째, 모든 말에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말에는 힘이 있다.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시작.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그러니까 유순한 대답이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와 반대되는 말이 과격한 말이죠. 과격한 말. 근데 이 본문을 잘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둘 다 보니까 분명한 기능이 있어요. 기능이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가 달라지는 거지, 말에는 힘이 있다라는 거. 유순한 대답, 부드러운 대답, 부드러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말. 그 말은 어떤 기능이 있습니까? 어떤 능력이 있죠? 상대방의 분노를 어떻게 해요? 이게 깔아앉히잖아요. 가라앉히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와는 반대되는, 유순한 말에 반대되는 말이 뭐겠어요? 과격한 말, 거친 말이죠. 막 감정을 쏟고 뭐 욕스러운 말, 그런 말은 어떻게 되죠? 말씀에 보니까 노를 격동시키느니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져 있습니다. 화를 북돋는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어, 성을 북돋는다 이렇게. 이런 게 이제 일 절에서 관찰되고요. 그 다음에 이 절은 어떤 내용입니까? 지혜 있는 자의 혀. 이것도 말이에요. 이, 이 혓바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지혜 있는 자가 내는 말, 그 말은 이것은 좋은 지식을 전달한다 이 말이죠. 지식을 전달해 줍니다. 지식은 언제나 지혜하고 연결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미련한 자의 입은 역시 말이죠. 결국에 그의 미련한 것을 쏟아내게 되는, 쏟아놓게, 쏟아놓게 내고 만다. 쉬운 성경에서는 미련을 토해낸다. 그러니까 미련하니까 미련한 걸 토해내는 거예요. 그게 입이. 그죠? 이런 미련함들이 그의 미련한 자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은 모든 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뭐 마치 동서남북을 말하듯이 유순하든 과격하든 미, 미련하든 지혜롭든 이 모든 말에는 각각에 담겨져 있는 능력이 있다. 반드시 어떤 기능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특별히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가 잠언서를 계속 관찰해 가면서 지금 지혜로운 자가 어떤 자인가 계속 관찰하면서 어떤 영역에서 자꾸 다루고 있습니까? 돈 얘기 다루고 있어요. 지금 돈 얘기, 이웃과의 관계 얘기, 그리고 중요한 게 말 얘기하고 있어요. 말.
돈 얘기와 말, 이게 상당히 중요하게 우리 인생을 사는 지혜의 기술로서의 말에 대해서 계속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 절과 칠 절도 지금 같은 맥락이잖아요. 맞죠? 사 절 보세요. 사 절에 시작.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역시 말에 관한 이야기고요. 칠 절은 어떤가요? 칠 절 시작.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다. 이, 이 네 구절이 지금 전부 다 말, 혀, 입, 이게 전부 다 같은 거 의미하는 겁니다. 다 다른 특징을 말한 게 아니라 전부 다 같은 거죠. 온순한 말, 패역한 말, 지혜로운 자의 입술, 이 모든 말의 역사는 뭐가 있다? 힘이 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과 저의 언어 생활, 우리의 말하는 거지를 우리가 잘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말할 수 있고, 그리고 말하기 전에 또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사실 이게 가장 어려운 게 가족인 것 같아요. 이게 남은 이제 불편한, 그러니까 불편하다기보다 좀 더 정중하잖아요. 젠틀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가족들에게는 이 말이요, 아주 본능적으로 나가죠. 원초적으로 나가요. 그냥 이렇게 툭툭 뱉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가족들, 음, 특별히 자녀들을 향해서 우리의 말은 또 어떤지 한번 좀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들의 말이 위로가 있는 말이 되길 바라고, 오늘 말씀처럼 또 격려가 있고 사랑과 소망의 말을 자꾸만 내는, 가족들에게 특별히 그 말들을 내서 저주를 버리고 어떤 파괴적인 능력을 버려서 어, 음, 정말 하나님의 어떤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예요. 말의 능력이다. 모든 말에는 능력이 있다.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는 차이만 있지 모든 말에 능력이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스스로에게 하는 말에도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거예요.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는, 어디서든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디서든지 누구를? 악인과 선인 모든 사람을 뭐 하신다고요? 감찰하신다고요. 누가? 여호와의 눈이. 감찰이라는 말은 뭐 요새 뉴스에 또 워낙 많이 등장하는 말이죠. 이 말은 어떤 구성원의 행동거지 등을 감독하여 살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잘 예의주시해서 감독하고 그의 형편을 살펴본다. 이게 이제 이 감찰이란 말이에요. 자세히 들여다본다는 뜻이죠.
근데 여러분, 어, 사람이 사람을 감찰해도요, 사람은 사람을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어, 맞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은 육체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보여지는 그 눈앞에서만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요, 여러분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예, 우리 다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사람의 눈과 시선을 얼마든지 피할 수 있고 도망갈 수 있고 감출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눈은요, 하나님의 계신 곳은 어디서든 언제서든 내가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의미가 맥락이 들어있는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 그 다음에 전지하신 하나님, 모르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 그 다음에 무소부재, 계시지, 안 계신 곳이 없으신 하나님. 이러한 맥락의 하나님의 의미를 우리는 이 삼 절 말씀에서 우리는 교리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의 마음까지 통달하시고 모든 것을 꿰뚫어서 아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말씀이 누군가에게는 불편해요. 왜? 하나님이 몰랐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누군가에게는 이 말씀이 위로가 돼요. 왜요? 누구도 몰라주는 걸 하나님은 알아주시거든요. 어, 아멘이지 않습니까? 누구도 몰라주는 걸 하나님은 알아주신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또 사회생활 속에 나 홀로 다 짐진 것 같은 그 무게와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다 몰라줘요. 심지어 남편도 아내도 몰라. 가, 뭐 자식들은 오직하면 새끼라고 하겠습니까? 자식들도 몰라줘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감찰하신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아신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십일 절. 그래서 십일 절 말씀 시작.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 일이요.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다. 이 말씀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어요. 죽음과 파멸도 주님 앞에서 드러나거든. 이렇게 죽음과 파멸. 자, 병행하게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스올이 뭐겠어요? 그러니까 죽음. 그리고 아바돈은 뭐겠어요? 파멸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우리 여러분 매일 성경에서도 오른쪽 하단에, 본문 하단에 이 아바돈에 대한 주석을 이렇게 달아주고 있어요. 자, 아바돈이라고 하는 이 파멸이라고 하는 뜻인데, 그러니까 이 스올이라고 하는 의미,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를 어, 같은 뉘앙스의 다른 단어를 사용을 해서 어, 강조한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죽음, 파멸, 이게 사실은 그렇게 막 그 가지치기 하듯이 다른 단어가 아니라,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올과 아바돈, 죽음과 파멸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실제를 감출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이 얼마나 사람들 앞에서 피해가고 싶겠습니까? 감추고 싶겠습니까? 드러나고 싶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 죽음조차도 밝히 드러나 버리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 인간의 마음이랴? 이 말씀이 뭐예요? 드러난다는 거예요? 안 드러난다는 거예요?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인간의 마음 따위를 하나님 앞에서 가릴 수 있겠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절대 그럴 수 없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람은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뭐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백 명, 천 명, 만 명, 일억 명 너무 너무 갔죠. 여러분 이것뿐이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여러분과 저희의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된다는 걸 오늘 우리가 잊지 마시고 그 하나님 앞에 오늘 정직하게 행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 번째로, 세 번째로 우리 성도들에게 어, 세상과 다른 의로운 삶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게 팔 절, 구 절 말씀. 팔 절 구 절 시작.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여러분 이 팔 절 구 절 완전한 대꾸죠. 이거 뭐, 뭐 사실 글자 수도 거의 비슷하고요. 완전한 대꾸를 팔 절에서도 이루고 팔 절하고 똑같이 병행하면서 구 절도 완벽, 완벽하게 똑같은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비교의 방식이 이제는 어, 상당히 익숙해질 때가 됐죠. 어, 악인 그리고 정직한 자, 악인과 공의, 그렇죠? 하나님을 하나님은 악인을 미워하세요. 미워하세요. 팔 절 구 절 두 절도 잘 보세요. 걸, 두 절에 걸쳐서 지금 미워하신다, 미워하신다 이렇게 돼 있어요. 누구를요? 악인, 악인의 제사, 악인의 길. 그러니까 어쨌든 악인이죠. 이 악인을 하나님은 미워하신다, 미워하신다. 그런데 정직한 자의 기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 팔 절과 구 절에 정직한 자의 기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 이 사람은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기뻐하시느니라, 사랑하시느니라. 기뻐하시느니라, 사랑하시느니라. 여러분 최고의 칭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정직한 자를 이처럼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 오늘 여러분들의 생애가 하나님 앞에 비춰졌을 때, 진리의 빛이 비쳐서 환하게 드러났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정말 이렇게 흠이 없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뻐하는 자, 다름 아닌 정직하고 공의를 이 땅의 삶에서 살아내는 자를 하나님이 이와 같이 기뻐하신다라는 것. 이것이 세상과 우리의 구별된 삶의 방식인 거예요. 세상과 우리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뭐냐? 세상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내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불법을 저지르고, 모든 사람들이 하는 살아가는 삶의 목적 자체가 자기 이익과 만족이잖아요. 대표적으로 돈벌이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의 돈 버는 목적과 우리 크리스찬들의 돈 버는 목적은 근본부터 달라요. 그렇죠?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 어떤 거라고요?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거, 자기 이익. 뭐 거짓말이든 불법을 행하든 어떻게 해서든 자기 이익만 챙기면 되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그렇게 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불이익을 다소 받을지라도 그 속에서 정직한 모습 드러내라. 정직하게. 특별히 어, 특별히 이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정직함을 이 땅의 법체계 안에서 이거를 이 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물며 교회도 어려운데 일반 세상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시잖아요. 정직하게 너가 살아라. 정직하게 하고 또 너가 피해를 입을지라도 공의라 그랬으니까 공공의 선이라고 우리가 묵상을 해요. 공공의 선이라고 묵상을 한다면 그 선과 공공의 의를 위하여 너가 오늘 살아라. 이 말씀은 뭐죠? 너의 삶 속에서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는 삶을 살아라. 사업을 해도 그 사업 속에서 너가 죽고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사업이 되어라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우리의 삶의 자세이고 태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사업하는 사람뿐만이겠습니까, 여러분? 뭐 직업생활을 하든 학교에서 학업을 하시든 뭐 전업주부여도 상관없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생활의 모습은 바로 이와 같이 정직하고 그리고 공의를 행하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 여러분들에게 세상 사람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도덕성 그리고 윤리성을 주님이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 오늘 말씀에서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세 번째 말씀드렸고요. 네 번째, 자, 남이 하는 충고에 기뻐하고 착한 마음으로 받으시라는 거예요. 남이 하는 충고를 기뻐해라. 자, 오 절, 십 절, 십이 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오 절, 십 절, 십이 절 시작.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조언을 구하러 가지도 않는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 세 절에서 지금 반복되는 단어가 등장하지요. 어떤 단어 나옵니까? 훈계라는 단어예요. 훈계, 그리고 경계, 그리고 견책, 이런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이게 물론 이 원문의 단어들은 다 다른 단어들인데 다른 단어를 사용했지만 그걸 사실은 이것은 어, 하나의 의미예요. 어, 한 가지의 의미라는 거죠. 어떤 거죠? 충고예요. 충고. 사랑하는 사람이 안타까이 여기는 마음으로 그 사람 앞에 정중하게 구하는 충고를 말하는 거예요. 잘하라고 다독이고 때로는 그 길 아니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책망도 하고, 이런 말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순한 말로. 그렇죠? 예, 정중한 말로 해야 되는 거죠. 지혜로운 사람이 그 충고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충고해 주는 사람이 없는 게 문제지, 정말 사랑하고 관심 있는 친구라면, 가족이라면 우리가 서로의 이 중심의 충고를 잘 받을 수 있어야 하겠어요. 그러면 잘 해나갈 수 있어요. 잘 해나갈 수 있어요. 우리의 인생을 최대한 실수를 적게 하면서 시행착오를 적게 하면서 살아낼 수 있, 있는 거죠. 이것이 지혜로운 것이지, 그 사람 앞에 가서 아유 참견하지 마세요. 아유, 잔소리하지 마세요. 아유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제가 알아서 한다니까요. 이것은 성경에서도 지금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지금 주시는 거죠. 그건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 자, 충고, 음, 기뻐하는 마음과 착한 마음으로 받자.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요. 정말 중요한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거죠. 정말 중요한 거. 십육 절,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십칠 절 시작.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서는 대조도 썼지만 비교급이죠. 무엇 무엇 보다 더, 보다 더 이런 표현도 지금 쓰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돈의 중요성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채소는 돈 주고 사요. 채소는 돈 주고도 사요. 그런데 가족이 함께 우애하고 사랑하는 것은 돈 주고 살 수 없잖아요. 그렇죠? 돈 주고 살 수 없어요. 가산이 적어도 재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어떻다고요? 훨씬 더 나은 것이다. 이거 뭐 비교 불가능한 거예요. 비교 불가능. 어제 제가 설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과제를 내드렸어요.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좀 좀 리서치를 좀 해와 보시라고, 좀 조사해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좀 이렇게 좀 조사를 좀 해보셨나요? 아니, 묵상을 좀 해보셨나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거 오늘 말씀에 나오지 않습니까? 어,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고민이 많은 번뇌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뭐냐는 거죠. 뭐 사전적인 의미는 공경하면서 두려워한다 이 얘기예요. 공경외. 공경하면서 두려워한다. 두려움과 존경이 아이러니하지만 함께 공존한다는 거죠. 그 사람의 영광 앞에 한없이 부족한 존재를 깨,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분 앞에 엎드리는 걸 이제 뭐라고요? 경외한다. 경외한다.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두려움, 착한 공경심, 이제 이런 게 이제 경외의 의미예요. 그런데 여러분, 물론 여러분 각자가 좀 다양하게 정, 정의를 내릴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좋은 태도예요. 그런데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것은 정말 이 땅에서 미련하게 살아간다는 거죠. 그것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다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딸아이하고 이제 얘기를 좀 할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했던 이제 한 대, 한 대목이 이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그, 어, 얘야, 우리가 돈이 많고, 어? 우리가 정말 이렇게 좋은 집 사고 차가 으리으리하게 좋은 차를 타도, 어? 우리가 넉넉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살지 못한다 하더라도 오늘 너와 내가 불화하지 않고 화평하게 사는 것이 훨씬 더 값진 거야. 그렇게 사는 사람들 결코 부러워할 거 전혀 없어. 부러워하지 마라. 다 사라질 것들이지 않니? 그것에 너의 마음과 어, 생각을 과도하게 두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형편에 있어서 너가 어, 실망하지 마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좀 쭉 이제 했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돈이 있고 하나님과 불화한 것보다 돈은 조금 부족해도 우리가 살아갈 만큼 우리가 이 시대에 벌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갈 때 뭐 끼니가 없어서 쌀이 없어서 못 사는 사람도 있습니까? 과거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주 이렇게 절대적인 가치가 차이가 있었는데 지금 이 시대에는요, 쌀 없어서 못 먹는 사람 없어요. 근데 오히려 더 이 부에 대한 심리적 격차는 더 벌어져 버렸죠. 왜? 상대적 부에 대한 개념들이 우리에게 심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충분히 각자들 잘 살아요. 예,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가잖아요. 잘 산다고요. 그런데 더 상대적인 부에 대한 이, 이 괴리감, 자괴감 때문에 오히려 더 상대적인 어떤 그런 어, 상처들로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세상이 심어놔 버렸어요. 이 자본주의 시대의 가치관들이 그렇게 우리 믿는 자들을 전락시켜 버렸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자원을 누리면서도 불구하고 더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 불만족이 이 감사를 없애버리지 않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미련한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러지 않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우리 안에 두신 것들로 인해서 만족하고 또 자족하고 그 안에 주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따라서 정말 하나님과 오히려 화평한 것이 이 우리의 이 땅의 삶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 믿음이. 이거 돈 주고도 살 수 없어요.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 주고 산다? 야, 그것만큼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 근데 결코 그럴 수 없어요. 결코 그럴 수 없어요. 우리의 행복도 돈 주고 살 수 없고 평화와 자족감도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작 이 땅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 가장 중요한 것들은 결코 돈 주고 살 수 없는 것들이에요. 그게 부지기수예요, 여러분. 부지기수. 우리가 일부 돈 주고 살 수 있는 것들이 우리 마음에 있어서 우리가 불편함을 느끼는 것이지, 이 땅에 정말 중요한 것은 돈 주고 살 수 없다. 오늘 무엇보다 하나님과 화평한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족들과 화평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원히 있을 것에 집중하세요. 영원히 있을 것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영원히 남아있을 그것, 그죠? 우리의 만족과 기쁨을 그것에 두게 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 영혼에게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참 만족과 기쁨을 풍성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다섯 가지 좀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 모든 말에는 힘이 있다. 우리의 말하는 행동거지를, 우리의 말을 점검해보자. 두 번째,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정직하게 나아가는 우리가 되십시다. 세 번째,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정직한 삶을 요구하신다. 공의로운 삶을 원하신다. 네 번째, 어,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남의 충고와 지혜로운 자의 권면을 기쁘게 받고 착한 마음으로 그 말씀들을, 그 이야기들을 받으라. 그죠? 마지막 다섯 번째, 정말 중요한 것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다. 그 중에 하나님과 나와의 화평함, 이 화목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가장 값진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풍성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아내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